자, 지금부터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 명세서 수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앞서서 공부했던 것이 여기까지는 이름이 똑같아요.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까지는 똑같아요. 이 이름이 매입전표라는 건 아니에요. 매출전표고 등이라는 글자가 뭐라고 했냐면 신용카드 이외에도 직불카드나 현금 영수증도 속한다라고 보시면 되고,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 집계표였죠. 앞에서 우리가 배웠던 거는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 집계표는 포인트가 뭐였죠? 이 학습의 포인트, 꼭 갖고 가야 되는 글자는 공급 대가였죠. 우리가 그 시험 칠 때 뭐 1.3% 연간 1,000만 원 한도 이런 거 시험에 안 나오죠, 맞죠? 이론용이고 실제적으로 실기에 입력할 때는 무엇을 매출카과 매출현과 이런 애들을 입력할 때 공급 대가로 입력해야 된다가 포인트였고요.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 명세서는 일단 포인트는 OX 게임입니다. OX. 매입세 공제되는 애들을 고르는 게임이에요. 상당히 쉬워요. 매입세 공제되는 애들 골라서 입력하면 됩니다. 골라서. 그러면 우리는 이제 뭐만 기억하면 되냐면 X만 기억하면 돼요. 얘는 매입세 공제가 안 돼요 라고 하는 놈을 빼면 돼요. 매입세 공제가 안 되는 놈을 빼면 됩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 집계표랑 달리 수령명세서만의 특징이 하나 있어요. 틀리는 부분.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 집계표에서 틀리는 부분은 아마 공급 대가로 써야 되는데 공급 가액으로 써서 틀리는 것이 있고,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 명세서는 여기서 틀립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 집계표에서는 우리 그 기억납니까? 세금 계산서랑 신용카드랑 같이 만났을 때는 우리는 얘를 이렇게 했죠. 입력하고 그 다음 뺐죠. 입력하고 뺐다라는 걸 그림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입력하고 그 다음 여기에서 뺐죠. 여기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발행 집계표에서 신용카드도 아는 놈이 세금 계산서랑 같이 거래한 놈이 들어왔을 때는 넣고 빼는 형식이 있잖아요. 근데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명세서는 아예 넣지 않습니다. 세금 계산서랑 신용카드랑 동시에 했으면 아예 입력하지 않습니다. 아예 입력하지 않는다는 말을 어떻게 돌리냐면 X입니다.
요거만 주의하시면 여러분들 안 틀려요. 알겠죠? 아예 입력하지 않는다라는 말은 X랑 똑같이 취급하면 돼요. 우리 앞서서 우리 이론 시간에 한번 배웠겠지만 미용, 욕탕, 유사 서비스업, 그 다음 타는 거, 맞죠? 그 다음 입장권 발행하는 사업, 이런 데서 신용카드를 매입하면 매입세액 공제가 안 돼요. 그 다음 우리 또 뭐 있죠? 접대비, 이런 거 불공사유들 있죠? 카불이라는 용어가 없기 때문에 얘는 매입세액 공제가 안 돼요. 걔네들을 걸러내는 작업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매입세액 공제가 되지 않아요. 자, 뒷장에 정리되어 있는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액 공제가 되지 않는 부분 첫 번째, 4,800만 원 미만의 간이과세자 매입분. 간이과세가 구간이 두 구간이 있어요. 1구간에 간이과세가 있고 2구간에 간이과세자가 있습니다. 금액 기준이 1구간은 4,800만 원까지고 2구간은 8천만 원까지입니다. 여기의 간이과세자죠. 여기의 간이과세자. 이 구간의 간이과세자 중에서 1구간의 간이과세자는 예전의 간이과세자고 2구간의 간이과세자는 일반 과세자였는데 간이과세로 바뀐 케이스죠. 일반 과세자였는데 간이과세자로 바뀐 거죠. 어쨌든 1구간에 있는 사람은 요거는 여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4,800만 원 미만의 간이과세자 매입분에는 매입세 공제가 안 돼요. 여기는 돼요. 예전에 일반 과세자였다가 간이과세자로 바뀐 이 구간의 간이과세자에게 물건 사는 거는 매입세 공제가 됩니다. 여기 좀 바뀐 법이에요. 자, 두 번째, 매입세 불공제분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접대비 가장 대표적인 거, 비영업용 소형승용차, 면세사업 전용, 토지의 자본적 지출, 개인적 쓴 거, 전부 다 알겠죠? 두 개밖에 안 적었지만 더 많아요. 더 많고, 타는 거 안 돼요. 버스. 근데 우리가 대부분 타는 시내버스는 원래 부가세가 없기 때문에 매입세 공제되니 안 되니 따질 거 없지만 그 이상의 버스 있죠. 멀리 가는 버스, 고속버스 그런 거. 딱 타고 앉으면 바로 잠으로 떨어지는 그런 버스 있죠. <laughs> 포근한 그런 버스들은 부가세가 붙어요. 걔네들은 매입세 공제 안 되고, 비행기 안 되고, KTX 안 되고, 뭐 당연히 SRT 이런 거 당연히 안 되고, 택시 안 됩니다. 목욕탕 안 돼요. 목욕탕.
입장권 발행 관련된 거 안 돼요. 입장권 발행 관련된 거 안 돼요. 입장권 발행, 영화극장 가는 거. 영화극장 상당히 비싸죠. 맞죠? 요즘에 보면 깜놀 했습니다. 깜놀. 영화가 참 비쌉니다. 공연도 비싸죠. 공연, 놀이공원 이런 거는 일단은 세액공제가 되지 않습니다. 근데 이제 공연 같은 거는 나중에 문화 공연 해가지고 그 세액공제 되는 부분이 있죠. 소득공제 되는 부분. 이발소, 미용실 이런 거 안 되고, 외국에서 신용카드 매입하는 거 안 돼요. 외국에서 신용카드 매입하는 거 안 됩니다. 외국에서 내가 신용카드 열심히 쓴다고 해도 매입세액 공제는 되지 않아요. 요것만 기억하면 돼요. 단 주의할 점 요겁니다. 세금 계산서 매입하고 카드로 결제했다는 것 자체는 매입세액 공제는 돼요. 걔는 매입세액 공제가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앞 페이지는 매입세액 공제가 안 되는 애들의 모임이고, 세금 계산서로 매입하고 신용카드로 결제하면 매입세액 공제는 돼요. 다만 입력하면 안 됩니다. 알겠죠? 우리가 요거랑 비교하는 거죠. 매출에서는 넣고 빼는 형식이었어요. 세금 계산서랑 신용카드랑 같이 결제를 했을 때 매출은 넣고 빼는 형식인데 매입은 아예 안 넣습니다. 아예. 이거만 기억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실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524쪽에 파리빵빵 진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요 문제인데요. 524페이지가 아니라 523페이지죠. 맞죠? 523페이지죠. 내 책이 잘못된 거 아니죠? 아, 520, 요거 아니네. 요거 아니네. 524페이지죠. 524페이지. 요거죠. 어? 이거 아닌데? 잠깐만요. 페이지 526, 524페이지입니다. 제가 지금 PPT랑 조금 다르네요. 526이 아니라 524페이지. 다음은 기출전공의 2022년 4월부터 6월까지. 얘가 1기 확정이죠. 2022년 4월부터 6월까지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고 신용카드 매출 전표를 수취한 내용이다. 현재 문제에서 첫 번째 요구사항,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 명세서를 작성하고 여기 1동그라미 관련된 금액을 1기 확정부 부가세 신고서에 반영, 요거 2동그라미. 요거는 이렇게 메모만 해놓으세요. 요거까지 잘 요구는 하지 않는데 14번에 들어갑니다. 14번에 41번하고 42번에 들어가요. 이렇게 학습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41번에는 일반 매입, 그 다음 여기는 고정자산 매입.
제가 지금 이 번호를 외우려고 외운 것이 아니라 우리 이 파트에 보면 마지막 12번째 수정신고와 가산세라는 수업을 합니다. 그 수업을 듣고 나면 얘가 외워져요. 이 번호까지 완벽하게 외울 필요는 없는데 이 번호는 또 세월이 지나면 바뀌어요. 근데 이제 적당히 이렇게 외워집니다. 단 아래 거래와 관련해서 세금 계산서를 수취하지 아니하였고, 카드는 세금 계산서 수취하지 아니하였고, 이거 줄 좀 꺼놓으세요. 세금 계산서를 수취했다라면 그것을 입력하면 안 되죠. 세금 계산서를 수취하지 아니하였고, 카드는 사업용 카드를 동일하게 사용한 것으로 본다. 자, 지금부터 여기 매입세 공제 안 되는 것 골라보세요. 안 되는 거. 시간 조금 드릴게요. 자, 안 되는 거 찾아볼게요. 간이과세 요거 안 되죠. 근데 간이과세도 1간이과세 구간과 2간이과세 구간으로 나누었을 때 1과세 구간이 안 되는 거죠. 4,800만 원 미만의 간이과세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얘 안 돼요. 자, 두 번째 또 안 되는 거 요거죠. 거래처 선물대 접대비 계정과 몫을 매입세 공제 안 되죠. 그래서 시험에는 전부 다 입력하는 일은 없어요. 이렇게 한 두 개 정도를 걸러내는 작업을 합니다. 이 두 개를 뺀 나머지를 입력하면 됩니다. 프로그램 실행시키시고, 자, 그 다음 부가가치 눌러주시고, 이번에는 여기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명세서 얘를 클릭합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명세서를 클릭합니다. 얘를 클릭하면 얘가 나오죠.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명세서. 화면 조금 축소 좀 시키겠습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명세서를 클릭합니다. 자, 조회 기간은 아까 언제부터 언제까지냐면 4월부터 6월까지였죠. 그래서 4월부터 6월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이제 이 두 건을 입력할 건데, 이렇게 입력하는 방식은 아주 간단해요. 날짜는 0511. 자, 구분은 첫 번째 현금은 현금 영수증, 두 번째 복지는 복지카드 위에 나오죠. 화물차 운전 복지카드로서 우리 시험에 입력할 일은 전혀 없습니다. 화물 운전자들이 이 카드를 써서 매입세 공제를 받으려고 쓰는 사업용 카드고요. 우리가 시험에 입력하는 건 현금 영수증과 사업용 신용카드 또는 직원카드라고 표현할까요? 직원카드는 그 밖의 신용카드에 넣습니다. 직원카드로 물건을 사도 매입세 공제는 돼요. 현재 문제는 사업용 카드라고 했기 때문에 3번을 선택합니다.
자, 공급자는 F2 경성호텔. 자, 카드 회원번호도 F2 2013으로 시작하는 요 카드 하나 있죠. 엔터. 자, 공급가액 50만원에 5만원. 현재 문제에서 얘가 VAT 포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스스로 이렇게 나누어서 입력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 아래 거 입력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동일갈비 예, 입력 한번 해볼게요. 0610 3번 F2 동일 카드 회원번호 F2 엔터 공급가액 30만원에 3만원 이렇게 입력하면 됩니다. 크게 어렵지 않죠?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번에는 보자, 우리 여기 한번 가볼게요. 655페이지 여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풀어볼게요. 655페이지에 8214. 맞죠? 부가세 신고서와 관련하여 다음의 자료를 2기 예정 신고 기간, 이게 언제부터 언제까지죠? 맞습니다. 7월부터 9월까지입니다. 제2기 예정 신고 기간에 신용카드 매출전표의 수령 명세서를 작성하시오. 사업용 신용카드라고 했죠? 체크. 서울카드를 사용하였고 자료 입력 시 3거래 내역 입력 기재사항을 모두 입력하되 매입 매출 입력은 생략해라. 아래 거래처 모두가 일반 과세자로서 매입세 공제 가능 여부를 판단하여 처리할 것. 자, 지금부터 이게 공제 안 되는 거 찾아봅니다. 시작. 자, 지금 현재 문제 봤더니 택시가 타는 거죠. 타는 거는 매입세 공제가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하나 거르고 이 두 개는 됩니다. 이 두 개는 되고요. 이 두 개를 한번 입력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사무실 탕비실 요거 한번 입력 한번 해볼게요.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 명세서를 엽니다. 자, 기간 요거 잘못 넣으면 game over 됩니다. 7월부터 9월 이렇게 들어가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월일 구분되어 있죠? 월일 구분되어 있고요. 여기에 0803, 0803 사업용 신용카드를 몇 번? 3번. F2 공급자는 누구? 맛있는 마트. 카드 회원번호 F2 서울카드. 공급가액 27273 22727 이렇게 입력하면 되죠.
어렵지 않죠? 자, 요거만 조금 주의해서 입력하면 됩니다. 9월 5일 거는 현금 영수증이죠. 아까 우리 입력 안 해봤다 맞죠? 자, 한번 해볼게요. 0905. 현금 영수증 몇 번이에요? 1번. 자, 공급자는 F2, 밝은 토너. 카드 회원번호는 없지요. 현금 영수증은 카드 아니잖아. 그래서 점프. 알겠죠? 요것만 주의하면 되겠죠? 80만원에 8만원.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부가세 신고서에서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 명세서는 OX 게임이에요. 입력하는 것 자체가 어렵지는 않아요. 자, 이번에는 색깔 파란색 보이죠? 파란색 의미가 뭔지 알죠? 파란색 의미. 그리고 633페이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에요. 크게 어려운 부분은 아니니까 일단은 제가 시간을 2분 드리겠습니다. 2분 만에 한번 풀어보세요. 자, 지금부터 시작. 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직원 출장 택시 요금 입력 안 합니다. 타는 거 입력하지 않습니다. 사무실 복합기 토너 구입 현금 영수증. 오케이. 사무실 탕비실 음료수 구입했는데 신용카드. 오케이. 원재료 구입했는데 카드로 결제했는데 세금 계산서 수취했대요. 매입세 공제돼요. 그렇지만 입력하면 안 된다. 요것 때문에 제가 파랑이 나놨어요. 세금 계산서 수취랑 신용카드랑 겹쳐지면 매입 과세로 처리하는 거죠. 그렇지만 두 개만 입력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용카드 매출전표 등 수령 명세서 입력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현재 문제에서는 이렇게 친절하게 7월부터 9월이라고 해줬네요. 그래서 여기 7월부터 9월이라고 하고 0715 신용카드 3번 F2 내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자, 다시 <laughs> 0731 현금 영수증 공급자 오피스 카드 회원번호 넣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따당 150 15 플러스. 자, 다음 카드가 1000 신한카드네요. 자, 그 다음 8월 10일자 0812 신용카드 3번 공급자 F2 이음마트 카드 회원번호 F2 첫 번째 거 선택 5만원에 5,000원 이렇게 하면 정답이 됩니다. 크게 어렵지 않죠? 우리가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 친구입니다. 이 친구만 주의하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645페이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645페이지도 아까 문제랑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대동소이하는데, 그렇죠. 크게 어렵지 않겠네요. 자, 지금부터 시간 드릴 테니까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시작! 자, 현재 문제입니다. 2기 부가세 예정신고 기간에 카드 사용하고 뭐하고 다 허수였네요. 맞죠? 일단 얘는 입력하면 돼요, 안 돼요? 세금 계산서 수취했으니까 입력하면 안 되겠다. 맞죠? 밑에서부터 갈게요. KTX 입력해야 하네요. 입력 안 해요. 맞죠? 접대 목적 입력해야 하네요. 입력 안 해요. 입력 시간이 그래요. 여러분들이 빠르다고 생각하는 이유는 하나밖에 없는 거야. 입력할 게. 맞죠? 두 번째, 현금 영수증인데 카드 썼고 안 썼고 이거 무슨 의미가 있어요? 현금 영수증 카드 번호 안 넣는데. 맞죠? 입력은 뭐만 한다? 아컴사만 입력한다. 그래서 요거 하나만 입력하면 정답이 되겠네요. 시험 문제에서 딱 다 입력하는 일은 없을 거고 또 하나도 입력 안 하는 경우도 없을 거예요. 맞죠? 그래서 한두 개 정도 또는 두세 개, 지금 세 개까지 다 날렸네요. 자, 이렇게 날릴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상하세요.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명세서를 클릭하게 되면 이렇게 떴다. 자, 두 번째, 법인 신용카드나 개인인 경우에는 국세청 홈택스에 등록한 카드는 사업용 신용카드, 기타 신용카드는 통상적으로 직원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개인인 경우에는 이제 법카라는 개념이 없기 때문에 개인인 경우에는 국세청에 등록하지 않은 카드를 기타 신용카드라고 합니다. 국세청이 인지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국세청이 인지하지 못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하나 입력을 해야 됩니다. 이거는 이제 어려운 게 아니에요. 아, 아까 우리 부가세 신고서 입력하는 거 안 보여드렸네. 맞죠? 부가세 신고서에 클릭을 하게 되면 지금 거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 부가세 신고서 한번 클릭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날짜는 7월부터 9월로 들어가고, 원래는 매입매출 전표에 입력을 하게 되면 자동으로 반영이 됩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는 여기에 강제로 입력했죠? 요 75,000원이 그 아컴사에 무엇을 구입한 거냐면 토너 구입한 거죠. 토너는 우리 통상 소모품비, 즉 고정자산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14번에 넣을 건데 14번 한번 클릭 한번 해볼래요?
14번에 숫자를 막 이렇게 넣어도 숫자가 안 들어가요. 이렇게 안 들어가요. 숫자가 안 들어갑니다. 14번의 입력은 어디에 입력해야 되냐면 요 하단에 요 14번에 입력을 해야 돼요. 자, 그 중에서 신용카드 등, 현금 영수증 등을 매입하는, 입력하는 장소가 여기 보다시피 41번, 42번에 입력을 합니다. 41번, 42번에 입력하는데 지금은 고정 매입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입력합니다. 그래서 아컴사 금방 입력 한번 해볼게요. 75,000원에 7,500원. 여기에 75,000원에 7,500원. 이렇게 입력을 하게 되면 보다시피 14번에 숫자가 들어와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여기에서 입력을 해야 요 왼쪽에 반응을 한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금방 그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부가세 신고서에 이렇게 반응을 한다. 이 아래에 보면 41번, 42번에 나누어져 있죠. 관련된 문제는 여기 두 개가 세금 계산서랑 신용카드랑 함께 들어온 친구는 입력하지 않는다라는 것을 주제로 하고, 조금 더 문제 풀고 싶으신 분은 전산 세무 1급에 2회차 따라가 보면 세무 1급용 이 문제가 있는데 난이도는 평이하고 빨간색만 좀 주의하시면 됩니다. 세무 1급 도전하시는 분은 저거 찾아가서 하나 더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두 번째 부가세 실기 두 번째 신용카드 매출전표 수령명세서 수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뿅. 녹화 버전은 한 20분밖에 안 돼요. 녹화 버전은. 이렇게 녹화하고 있어요. 이렇게. 정신없네요. 맞죠?